클렌징 시작하겠습니다. 고객이 누운 자세에서 머리를 쓸어서 위로 헤어를 넘겨줍니다. 터번은 부드러운 찍찍이가 바닥으로 가게 해주시고 머리를 쓸어 넘기면서 이쪽 밴드 채워주시고 찍찍한 부분은 위로 가게 해서 맞춰서 고정을 해줍니다. 이런 다음 헤어라인이 조금 더 보일 수 있도록 살짝 당겨줍니다. 고객님 클렌징은 목에서부터 이마까지 들어가기 전에 그 전에 먼저 아이 메이크업, 립 메이크업을 지울 건데요. 메이크업 적셔진 리무버 제품을 눈에 하나, 눈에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입술에도 놓아줍니다. 스며들 수 있도록 지그시 눌러주시고 세 부위 중에서 입술을 가장 먼저 지웁니다. 먼저 천천히 끌어내시고 반절 접은 다음에 턱을 가볍게 당긴 다음에 입술에 묻은 잔여물을 가볍게 닦아냅니다. 조금 더 두껍게 해서 단단하게 만든 다음에 입술에 남아있는 잔여물을 가볍게 입 주변까지 쓸어내립니다. 그 다음은 눈은 지그시 눌러줘서 이런 반원 방향으로 넣어줄 건데 밑으로 마스카라나 섀도우 제품이 다 지워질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을 좀 진하게 하신 분이라면은 아이라이너 그리고 눈 밑에 화장솜을 끼워서 마스카라 등을 면봉을 통해서 지워냅니다. 잔여물을 닦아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반원을 그려서 가볍게 메이크업을 지워냅니다. 반대쪽 눈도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가볍게 닦아내시고 남은 솜으로는 위에 눈썹 브로우를 한번 닦아내시면 메이크업 리무버가 진행되게 됩니다.